무료 방송 이후에 첫 방송이었는데 막 시장은 오르기는 올랐는데 사실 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빛 좋은 개살구 같은 느낌이어서 어, 우리 오늘 단기 매매만 했는데 단기 매매도 이 조금 더 놔뒀으면 그냥 더 큰 수익이었을 텐데 조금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런 날은 수익을 챙겨드리고도 마음이 별로 편치가 않아요. <laughs> 어, 다음에는 더 큰 수익으로 내드리도록 하고요. 자, 유튜브 회원님들도 어서 들어오십시오. 이월 사일 수요일 마감 시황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변동성 장세 대응 전략입니다. 어, 하루 만에 음, 냉탕 온탕을 왔다 갔다 했던 증시가 오늘은 또다시 불기둥을 뿜어내면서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코스닥이 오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코스피가 더 강세를 보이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쉬어가는 듯 했지만 조정조차도 길지 않고 오늘 코스피는 또 금융주나 이차전지, 원전, 그다음에 뭐 제약, 바이오, 그리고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 그다음에 조선도 조금 오르고요. 방산주들도 오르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쏘쏘였지만 플랫폼을 제외한 네이버와 카카오를 제외한 그 외의 섹터들은 강세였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가 하락했던 건 어제 미국 시장의 에이아이에 대한 우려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우려감이었죠. 그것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던 그림인데요. 오늘 또 흐름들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매수하셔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유튜브 회원님들도 참고하시고 어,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방향성은 동일하기 때문에 그대로 쭉 보자고 말씀드렸고 어, 오늘은 매수 매도를 조금 덜 했습니다. 오히려 우주항공에서는 한 종목 수익을 챙겼는데 결과론적으로는 뭐 더 올라왔죠. 그랬고 그 다음에 단기 종목으로 리브스메드 단타로 들어가서 그냥 가뿐하게 오전에 수익 챙기고 나왔습니다. K증시의 체질 변화가 있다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은데요. 자, 어, 밸류업 지수가 지금 사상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밸류업 지수가 지난달 삼십 일 역대 최고치를 경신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지수 산출 개시일인 이천이십사 년 구월 말 이후 최근까지 밸류업 지수 상승률이 같은 기간 코스피 상승률을 웃돌았습니다. 월간 기업 가치 재고 현황 자료에서 지난달 삼십 일 밸류업 지수가 이천삼백삼십 점 칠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 일부터 일월 삼십 일까지 밸류업 지수는 백삼십사 점 구 퍼센트로 같은 기간 코스피 상승률 백일 점 오 퍼센트를 삼십사 점 사 포인트 상회했습니다. 이렇게, 어, 공시기업 중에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의 대형 상장사의 비중이 육십오 점 삼 퍼센트나 되고요. 이에 비해서 시가총액 일천억 미만의 소형 상장사의 비중이 오 점 칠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그만큼 국내 증시의 체질이 개선되고 있고 등량이 단단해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굉장히 바람직한 현상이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십이조 이천억 원 규모의 자기 소각, 주식 소각을 결정한 데 이어서 삼성전자는 육조 일천억 규모의 자기 주식 취득 결정, 취득을 해서 소각을 해야지 더 좋긴 한 거죠. 취득 결정 및 삼조 팔천억 규모의 현금 배당을 공시하는 등 상장사 기업의 주주 환원 노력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게 정책이에요. 어, 정부가 뭘 지수를 올렸냐라고 하는데 그게 정부가 뭐 지수 올려라 이게 아니라 이런 정책들, 자사주 소각, 주주 환원 정책 이런 것들 때문에 주식은 올라가고 시장은 견고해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코스피 반등에도 불구하고 음, 이 흐름을 보면 또 공매도 대기 자금이 이 이제 작년 구월에도요, 지수가 횡보할 때에 인버스에 투자한 사람들이 대거 죽어나갔어요. 검은 월요일을 맞았던 코스피가 하루 만에 오천 피를 복귀하면서 역대급 급등장이 매도 사이드카와 매수 사이드카가 번갈아가면서 발등을 했는데 그만큼 하락에 베팅하는 투자자가 늘어나면서 공미도, 공매도 대기 자금이 또 사상 최대치를 경신한다고 합니다. 어, 무차입 공매도 방지를 위한 이 중앙점검 시스템 구축 등을 거쳐서 작년 삼월 말 공매도가 재개됐을 당시만 해도 대차거래가 육십오조 칠천억 수준이었는데 일 년도 되지 않아서 갑절이 넘는 규모로 성장을 했어요. 대차거래는 투자자가 다른 투자자에게 일정한 수수료를 받고 어, 여러분들이 그래서 왜 계좌에 대차 주식 빌려줄까 말까 물어보셨던 거 그거죠. 빌려주는 거래로서 통상 공매도의 선행지표로 확인이 되거든요. 공매도 순보유 잔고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만 코스피 시가총액에서 공매도 순보유 잔고가 차지하는 비중이 작년 구월 중순보다 오히려 적은 영 점 삼이에 머무르고 있고 공매도 순보유 잔고가 크게 늘긴 했지만 작년 사월 구일 저점을 찍은 뒤 십 개월 만에 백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한 코스피의 시가총액 증가 속도를 따라잡지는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뭐 여하튼 간에 이런 이 또 하락에 베팅한 개미들은 있다라는 거. 이런 가운데 삼성전자가 장중 시총 일천조를 돌파했습니다. 어, 전장 대비 지금 십육만 구천사백 원까지 기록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웠는데, 치웠는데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지는 않았지만 라이브에서 지금 계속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매수하셔도 좋고 아까도 우리 회원님 어떤 분이, 어, 억 단위 거의 뭐 십억 가까운 돈을 지수가 오천이백을 찔러서 빼놨는데 이거를 도로 들여다가 매수를 해야 되냐 그러셔서 좋다 그랬어요. 지금 굳이 개인들이 일조 원가량 매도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 일조 원 매도한 개인들과 동일하게 돈을 뺄 이유는 없지 않나라는 말씀드렸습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지난 시월 이십칠일 종가 십만 이천 원을 찍고 십만 원을 넘은 뒤에 전날에는 십육만 원까지 경신을 했습니다. 하반기부터 글로벌 인공지능 인프라 투자 급증에 따르는 메모리 수요와 가격 급등 새로 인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 생산 역량을 갖춘 삼성전자가 수혜를 당연히 입을 겁니다. 그리고 올해 개인적으로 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최태원 회장이 뭐 백사십만 원을 제시하긴 했지만 아직은 모르겠고 백만 원은 분명히 넘을 거고요. 삼전도 이십만 원은 분명히 넘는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예전에 그 얘기를 드렸었죠. 얼마 전, 몇 달 전에 상가집을 갔었는데 거기서 저희 이제 아이들 학부형을 만났는데 그 전에 저한테 카톡으로 물어보길래 그때가 십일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팔지 마라, 그냥 둬라 언니 그랬는데 그러고서는 십만 원 정도까지 구만 원대까지 밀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날 상가집에서 저보고 어우 삼십만 원, 아니 삼성전자 그때 저를 원망은 못하고 십일만 원 오면 팔 거야 그러길래 제가 뭐하러 팔어, 그냥 놔두지, 급한 돈 아니면 돈도 많은 집이 이제 그랬더니 아우 그냥 골치 아파서 팔을래. 그게 이제 그때 십일만 원이었을 때 팔걸, 네 말 듣고 안 팔았더니 구만 원까지 찍었네, 이익이잖아요. 근데 결국은 지금 이렇게 찍었어요. 근데 제가 아직도 보유 중이야 라고 묻지 않았어요. 분명히 팔았을 겁니다. 어, 원래 개인 투자자들은요, 이십만 원 찍었던 주가가 여기서 팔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다시 이게 십오만 원대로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애통을 하죠. 그때 이십만 원에 팔걸. 내가 다시 이십만 원이 오면 절대 팔으리라 했다가 이십만 원이 올라오잖아요. 그럼 칼같이 팔아요. 그 과거의 쓰린 고통을 기억하고. 근데 주가는 물량을 털어내고 그때 이십만 원을 돌파하는 건 의미 있는 돌파거든요. 그럼 이제 그다음부터 날아가죠. 그럼 이제 그때부터는 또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저도 사실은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지난번에 급락할 때 그냥 다른 반도체를 갖고 가니까 갖고 가실 분들은 갖고 가시고 공식적으로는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립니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하이닉스도 백만 원 돌파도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가운데요. 또 하나 저는 어떤 시각을 갖고 있냐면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지금 또 그리고 음, 그 미국에서 영화 빅쇼트의 실제 주인공이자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를 예측했던 마이클 버리가 이 비트코인 폭락 사태가 금융시장까지 충격을 줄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대요. 그러면서 지난주부터 비트코인이 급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지금 이제 서학개미들도 사실은 국내 증시로 돌아오는 추세이고 코인 가격이 저렇게 하락을 하니까 코인의 자금들이 국내 증시로 지금 고객 예탁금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고객 예탁금이 백십일조 원을 넘겼어요. 이것도 저는 주식시장의 하나의 상승 원인이고 거기에 이제 계속 정부에서 부동산, 어, 부동산 투기 이거를 이번에 다세대 주택 얘기도 나왔었는데 이런 것들도 주식시장에는 호재입니다. 이 흐름이 유월 삼일 지방선거 전까지는 이어, 이어질 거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사실요, 어제 개인이 승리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이 승리를 한 건지 어, 개인이 기관한테 돈을 맡겨서 기관 내 흐름 때문에 승리를 한 건 잘 그런 건 맞는 것 같은데 오늘도 개인은 팔았어요. 어제 순매수했다가 물론 그러면 어제 순매수했다가 오늘 고점에서 팔았나? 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지수가 올라갈 때 개인은 팔고 지수가 내려갈 때 개인은 삽니다. 개인 매도에 또다시 불기둥을 쏟았고요. 오늘은 원전, 전력, 전선, 이차전지들이 반등을 보이면서 코스피는 시총 위주의 상위를 보였고 코스닥은 개별주, 작은 종목들, 그런 종목, 소형주의 흐름에서 어, 급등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종목이 스물두 개나 되는데 동전주도 많고요. 그리고 개별주도 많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서울 고속버스터미널 관련주라든지 부동산 보유 주식들, 하림지주, 삼표시멘트, 그 다음에 정원호 관련주, 그 다음에 동양고속 이런 종목들이 장중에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자, 오늘 테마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원전, 한미 외교 장교, 장교, 원자력, 핵잠, 뭐 조선 등등에 의해서 조선과 원전이 같이 급등했죠. 저희도 조선업종이 하나 있습니다. 예, 오늘 급등세를 보였고요. 그 다음에 원, 조선은 뭐 주인공은 안 됐지만 조선도 오늘 강세였고, 어, 일이구 주택공급 대책 이후 부지 개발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부동산 보유 자산주들, 하림지주, 삼표시멘트, 근데 뭐 삼표시멘트는 성동구 쪽에 예, 본사가 있어서 정원호 관련주로 또 오르기도 했고요. 케이씨티씨, 천일고속 같은 종목들이 급등하고, 이차전지, 엘지엔솔, 한화큐셀의 일조 원대 에너지 저장단지 공급 소식. 오늘 저는 이차전지 매수 사인을 드렸죠. 이차전지 없는 분들은 사세요. 유튜브 회원님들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고요. 좋아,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엘지엔솔, 뭐 엘엔에프 이런 거 사세요. 사도 됩니다. 대신 죽었니 살았니 올랐니 말았니 끝났니 어쨌니 이런 얘기하지 마시고 올가을까지 두실 분들은 사세요.
아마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금 가격 추천드릴 때, 금 추천드릴 때도 그냥 금덩어리 사두세요. 투자할 거 없으면 이런 얘기 자신 있게 드렸거든요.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세요. 이차전지 얘기는 작년부터 계속했어요. 자, 그 다음에 오늘 간만에 태양광이 갔습니다. 중국의 태양광 셀 모듈 세제 혜택에 대한 기대감 종료 예정으로 미국의 태양광 업체 주가가 상승하면서 뭐 에이치디 에너지 솔루션, 오씨아이 홀딩스, 그리고 한화솔루션이 급등을 했죠. 그 다음에 디스카운트 해소 기대감으로 지주사 관련주들, 두산 하루 만에 반등이 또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미사이언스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고요. 카지노, 중국과 일본의 관계 악화 속에서 반사수혜감과 그 다음에 이제 이월달 명절 때부터 시작해서 이 중국의 명절에 또 요우커들이 국내를 방문하게 되면서 어, 카지노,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카지노 중에서 top pick은 파라다이스예요. 그리고 강원랜드는 보지 마시고 파라다이스만 보세요. 파라다이스하고 지케이엘. 어제 종가 종목에서 왜 파라다이스 올라왔잖아요. 왜냐? 국내 카지노사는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강원랜드 돈 가지고 저요 오늘 수익 난 돈으로요 강원랜드 가갖고 놀다 올라고요. 그러면 저 가라고 하겠어요? 아유 대표님 가지 마세요. 그냥 가실려면 몇 푼 들고 가서 재미있게 놀다 오시지 거기 가서 빠지시면 안 돼요 이러겠죠? 똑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아직은 카지노는 어, 좋은 이미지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일본보다 우리나라가 카지노 사업을 더 먼저 시작했는데 카지노도 사실은 하나의 관광 산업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안 좋은 이미지가 있는 거죠. 코스, 저기 주식처럼. 그래도 주식은 정부가 바뀌면서 많이 이미지가 좋아지긴 했는데 아직까지도 요 카지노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top pick은 파라다이스. 제가 엔터 중에 top pick은 하이브를 얘기했던 것처럼 유튜브 회원님들 좋아요하고 엄지척 한번 누르실래요? 거기 그 제 방송 화면 밑에 보면 손가락으로 엄지척 이렇게 있는 게 있어요. 그냥 걔를 한번 탁 누르시면 되세요. 그게 사랑입니다. 그게 제 밥이에요. 제 밥줄이고 제 약이에요. 어, 제가 힘들더라도 그 엄지척을 한번 탁 눌러주시면 뽀빠이가 시금치 먹듯이 힘이 바짝바짝바짝 솟아요. 부쩍부쩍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주항공산업들 스페이스X와 엑스에이아이의 합병 모멘텀으로 인해서 지속 일부 강세. 우리는 미래에셋벤처 홀딩입니다. 갖고 있습니다. 뭐 장중에 백 퍼센트 수익도 났는데 팔아야 할 이유가 없죠. 음, 이제 수익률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자꾸 뭐예요? 새 가슴에서 어, 막 용왕님께 붙들려가도 이길 수 있는 그런 우루사를 먹은 가슴이 되는, 이, 되는 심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엘케이삼양, 덕산하이메탈, 미래에셋벤처투자 이런 종목들이 오늘 강세 그림들을 보였고요. 그리고 국제 금, 은 가격이 반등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한테 금 가격에 대한 투자 조언을 들으신다면 제가 왜 시월 십육일쯤에 여러분들한테 금 사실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라 그랬을 거예요. 왜냐? 이런 그 당근이나 이런 데 보면 금덩어리 들고 이제 내다 파는 사람들이 보인다. 어. 그래서 단기 고점이 될 수 있고 사고 싶으시면 조금 이따 사세요 그랬는데 시월 이십이일 날 저희 작은 아들이 지 생일이라고 금반지를 큰아들하고 둘이서 한, 한돈 갖고 왔다 그랬죠. 그래서 뭐라 하지는 못하고 고마워 했는데 오늘이 아마 금이 제일 비싼 날일걸 그랬더니 그날이 제일 비싼 날이었어요. 그리고서는 금가격이 백만 원까지도 가고 하다가 최근 조정을 받았습니다. 금이 사시고 싶으시면 지금 사세요. 지금 지난번에 지금이 오히려 살 자리예요. 대신 이제 금은 사고 파는데 수수료가 붙죠. 그러면 뭐 금펀드를 들이셔도 좋고 가입 사셔도 좋고 그냥 나는 안전자산으로 사서 금팔찌 하나 사가지고 금팔찌 하고 다니다가 나중에 금가격 더 오르면 팔을래 하시면 사셔도 돼요. 저도 뭐 사실 지금 찜질방 갈 때마다 금팔찌를 하고 있는 어떤 아줌마 손목이 너무 부러워서 순금 팔찌를 <laughs> 작년에 저는 십팔 케이 팔찌를 했었는데 순금 팔찌를 한 다돈이나 열 돈 하고 싶은 생각도 없지 않아 드는데 아무튼 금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리고 은 가격도 엄청 오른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은은 좀 그래요. 은 가격은 오르기는 하지만 금이 낫죠. 그래서 고려아연, 영풍, 엘컴텍, 이렘, 티플렉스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고요. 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 이슈가 있었어요. 팜스코, 오늘도 지금 팜스코 같은 종목들이 급등을 했죠. 그리고 뭐 하림지주가 오르긴 했는데 뭐 이건 그렇고, 그러나 이런 것들은 테마입니다. 저는 어제도 그저께도 왜 전후복구 관련주들 어젠가요? 안 건드린다고 했잖아요. 뭐 그런데 단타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셔도 돼요. 근데 오늘 제가 리브스메드를 단타로 했던 것처럼 저는 단타도 저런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라든지 전후복구라든지 그런 쪽 말고 조금 의미 있는 아이들, 뭐 로봇이나 반도체나, 왜냐하면 이제 회원이 많아졌어요. 이제 멤버십 회원과 라이브 회원만 합쳤을 때는 환경에서는 일 등입니다. 멤버십까지 합치면. 그리고 라이브만 하면 한 열다섯 명, 이십 명 정도만 더 들어오시면 라이브 회원은 또 일 등이에요. 오늘 아까 오후에 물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굉장히, 어, 좋은 종목들, 너무 변동성이 크거나 잡주들을 못해요. 근데 이거는 좋아진 거예요. 우리가 뭐 진짜 모텔에서 묵을 거 회원들이 많아지고 퀄리티가 높아지면서 제가 시-, 신라 호텔을 통으로 빌린 거나 마찬가지인 것처럼 여러분들의 식사와 잠자리가 퀄리티가 높아지는 겁니다. 우리 계좌에 사는 종목들도 심지어 단타를 들어가는 것들도 퀄리티 높은 종목들 위주로 들어가는 거니까 여러분들 계좌도 굉장히 견고해지고 단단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엘이디 같은 종목들도 오늘 유기발광 다이오드, 어, 반등이 있었는데 선익 시스템이 어제 사실은 종가 종목으로 올라왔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선익이는 지난번에 제가 웨어러블 안경 앞으로 미래의 먹거리에서 지금 선익, 뭐 서진 시스템, 라온텍 이런 종목들 추천드렸었는데 오늘 상갔더라고요. 그리고 뭐 도화엘텍, 비아트론 이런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스피는 지수 관련주, 금융주 위주로, 코스닥은 조금 테마주 위주로 움직였던 그런 장이 아니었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음, 오늘 그리고 이제 일곱 시에 멤버십 회원님들 종가 매매 있습니다. 오늘은 멤버십 회원님들만 참여 가능하세요. 그래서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중에서도 멤버십 가입 안 하신 분들, 그 다음에 오늘 정기결제 전화번호 나갔죠? 그런 분들은 정기결제 등록해 두시고 정기결제 금액하고 멤버십하고 하면 한 달 라이브 방송 가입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랑 같이 하는 동안은 이 멤버십 정기결제랑 그 다음에 라이브 방송 정기결제 두 개는 딱 가지고 가시면, 어, 수요일날 종가 매매도 참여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제 생각이 유월 달부터 일곱 시로 시간이 당겨지잖아요. 그러면 지금 아침 일곱 시에는 매도, 저녁 여덟 시, 일곱 시에는 매수, 이런 직장인 대상 종가 매매 반을, 렉스거래 종가 매매 반을 오픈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아니면 그렇게 오픈을 할까? 아니면 멤버십 방을 가격을 구만 구천 원으로 올려서 멤버십 회원님들을 대상으로 저녁 일곱 시에 일주일에 월, 수, 금 뭐 이렇게 주 삼 회, 매일은 제가 못하니까 주 삼 회 정도로 해서, 어, 하고 아침 일곱 시에 일곱 시 반까지 딱 리딩해서 매도 치고 그리고 출근들 하시고, 요런 방을 하나 만들까 생각 중이기도 한데, 그러기에는 예전에 오만 원에 하신 분들이 너무 거저잖아요. <laughs> 그쵸? 진짜 오만 원에 <laughs> 유지하신 분들은 너무 거저잖아. 그러니까 오만 원짜리 해지하지 말고 <laughs> 놔두세요. 그거 이제 하고 싶어도 못해요. 아직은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까 아니면 반을 하나 개설을 할까. 어, 예전에 삼십 대, 사십 대 때는 참 할 일이 많았고 놀지, 놀기도 하고 저녁에 그랬는데 나이가 이제 이렇게 오십 대 정도 되니까 밤에 할 게 없어요. 애들도 다 늦고 그래서 오히려 공방도 하고 하는 건데요. 그렇게 계획 중이니까 그 누구보다도 제가 먼저 이런 선행으로 치고 나갈 거예요. 그런 프로그램도. 그러니까는 브이아이피님들은 그것도 미리 미리미리 가격 더 오르기 전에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회원님들도 멤버십 정도는 한번 해두십시오. 어제는 그래도 보람이 있었던 게 유튜브 회원님들 중에서 정회원 방송, 어, 어제 무료 방송으로 넘어오셔서 어, 미래에셋벤처랑 유로핏 이런 거 대표님 방송 들으면서 매수를 했는데 이렇게 이연상까지 가고 막 급등을 해서 고마운 마음을 안 전할 수가 없어서 와우넷에서 들어와서 지금 마음을 전한다고 하시면서 한 진짜 다섯 여섯 분이 들어오셔서 유튜브 회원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항상 좋아요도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수익이 너무 많이 났는데 그 마음을 안 전할 수가 없어서 들어왔다고 하셨어요. 근데 그게 보람입니다. 유료 회원 가입하시는 것도 너무 좋지만 그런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저희한테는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오늘 이따 일곱 시에 멤버십 회원님들 종가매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이 좋은 장에 감은숙 전문가, 일 등 전문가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올 한 해 경제적 자유를 한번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이따 저녁 일곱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회원님들은, 아, 저기 멤버십 회원이란다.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은 가지 마시고 잠깐